이번에는 이 냉간박음을 해서, 냉간박음을 이용해서 이 부시들을 박는 실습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지금 냉간박음할 이 부시들 준비가 돼 있으면은 이물질이 없는지 한번 잘 닦아주세요. 잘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냉간박음 여기 질소를 여기다가 지금 여기에다 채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질소 보관하면 일단 이렇게 열고서 냉간 박음할 이제 이 부시들을 이 안에다가 잘 차곡차곡 쌓아주세요. 차곡차곡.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만큼 양을 넣고 뚜껑을 이렇게 자, 뚜껑의 내면을 이렇게 자, 채워서 이거를 그대로 이제 질소 가스 있는 데까지 운반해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다 왔으면 지금 질소 가스에 있는 파이프하고 이 주입기에 있는 파이프를 서로 연결해 주세요. 네. 자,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고 스패너를 이용해서 자, 꽉 조여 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질소가스 얘가 보이시죠? 질소가스 가서 여기 질소가스에 보면은 여기 지금 여기 게이지가 있어요. 게이지가 여기 밑에 다 떨어지지 않았는지 양을 체크를 하신 다음에 지금 얘가 이제 게이트 밸브거든요. 게이트 밸브를 열어 가지고 질소를 주입을 하세요. 질소를 주입을 하면은 여기서 지금 질소가 이렇게 나오면서 파이프가 점점 색깔이 하얀색으로 변해요. 그럼 얘가 지금 질소가 들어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이제 이 양이 밑에서부터 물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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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습기가 올라오는 게 보여요. 그러면 내가 넣고 싶고자 하는 양까지 체크를 하시고 다 됐으면 이제 가서 다시 게이트 밸브를 잠가 주시면 됩니다.